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보이드와 배틀프렌즈에서 함께 적을 공격하는 방법, 그리고 이 두 가지 이벤트를 플레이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지금 저희는 배틀 프렌즈를 플레이하고 있고 화면에서 보이시는 41 도시를 공격하기 위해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41 도시는 매우 강력한 플레이어로 기다리는데 상당한 인내심이 필요한 도시입니다. 언제 열릴지 모르기 때문에 이 41 도시를 격파하기 위해서는 많은 인원이 오랜 시간 대기를 해야 되는 상당한 어려움이 있습니다. 하지만 만약에 그 어려움을 이겨내고 우리가 이 도시를 공격하는 데 성공을 한다면 그것은 상당한 재미를 여러분의 연맹원들에게 선사할 수 있을 것이고, 그러한 승리의 경험은 앞으로도 다양한 이벤트 참여에 긍정적인 효과를 볼 수 있을 걸로 생각이 됩니다. 자, 이제는 여러분이 배틀 프렌즈와 보이드를 수행할 때 꼭 하셔야 되는 거를 알려드릴 텐데요. 화면에서 보이시는 것처럼 화질은 낮음으로, 그리고 라이트 모드를 항상 ON 설정해 주셔야 됩니다. 이 화면은 여러분의 설정에서 들어가서 수행을 할 수가 있으니까 꼭 이렇게 하셔야 대규모 전투를 수행할 때 렉이 최소화 될 수 있습니다. 이거를 꼭 기억하셔서 플레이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러한 대규모 도시를 공격할 때는 굉장한 인내심이 여러분에게 요구되어질 것입니다. 하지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인내심 뒤에 한번 성공의 열매를 맛보고 나면 점차 참여 인원이 늘어나기 때문에 조금 더 효과적인 플레이를 하실 수 있을 걸로 생각이 됩니다. 자, 저희는 두 가지 도시를 놓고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요. 보이시는 것처럼 이 40도시 그리고 아까 보셨던 41 도시를 놓고 지금 방패가 열리기만을 많은 인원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굉장히 두 도시 다 강력한 도시고 저희가 거의 30분 넘게 기다려서 지금 이 엠테크 도시를 공략을 하였습니다. 자, 이제 좀 빠르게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나 저제나 이 엠테크 도시 방패가 열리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엠테크와 더불어서 지금 이 크레이지 캔의 도시도 방패가 열리기를 함께 기다리고 있습니다. 둘 중 하나라도 방패가 열리면 대기하고 있는 인원이 공격을 하기 위해서 지금 모두가 숨죽이고 방패가 열리길 기다리고 있습니다. 첫 번째 지금 방패가 열린 상황이었는데요. 이때 저희가 공격을 하지 못했습니다. 너무 빨리 방패가 닫혔고 카운팅을 하는 와중에서 너무 빨리 방패가 닫혔기 때문에 저희가 공격을 시도하지 못했던 아쉬운 상황이었습니다. 만약에 공격을 시도했다 하더라도 방패가 너무 빨리 닫혔기 때문에 중간에 연맹원들이 합류하지 못해서 아마도 공략을 하지 못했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자, 아까 처음에 보였던 엠테크 도시 지금 방패가 열렸고 도시를 이동했는데 저희가 도시를 찾았고 지금 이렇게 공격을 하는 형태입니다. 저희가 공격을 한 건 아니고 먼저 다른 어떤 연맹에서 지금 공격을 하고 있는데 저희가 마침 운이 좋게 같이 공격을 한 상황입니다. 자, 어떤 연맹이 먼저 공격을 하고 있으면 저희가 바로 공격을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이런 공격 대기 화면이 뜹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조금 더 한꺼번에 들어가기엔 좋은 상황이 펼쳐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저희가 지금 공격을 하고 있고, 지금 이 플레이 영상은 배틀 프렌즈이기 때문에 굳이 연맹에서 이렇게 방어를 하는 거는 그렇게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공격자는 방어의 3배의 점수를 먹기 때문에 방어 병사가 많으면 많을수록 공격자의 점수가 늘어나는 형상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저희 지금 40명 넘게 참여율이 나오고 있고 적도 7명 넘게 방어가 오고 있지만 참 재미있습니다. 이런 한번 대규모 전투를 겪고 나면 소소한 전투들은 어떤 욕구 충족을 해줄 수 없기 때문에 매번 프렌즈나 아니면 보이드에서 이런 대규모 전투를 기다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도시도 2억 점이 넘는 파워를 가지고 있는 도시였고 2억이 넘는 도시였는데 이렇게 40명 이상 들어가면 잡힙니다. 만약에 이게 보이드였다면 병사가 600만 명 이상의 손실이 나는 그런 전투였습니다. 자, 이제 한번 전투 영상 한번 보시면서 오늘의 보이드 보이드 아니었죠? 배틀프랜지 하이라이트 전투. 이 영상 여러분께 보여드리려고 하루 종일 영상 녹화 켰다가 껐다가 켰다가 껐다가 했습니다. 재미있게 봐주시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연맹에 많은 홍보해 주시고 앞으로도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남은 시간도 즐거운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